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TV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 루아르 지역의 떼루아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떼루아. 예. 포도 품종 외에 토질이나 기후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쪽이 대서양이고 이쪽이 지금 내륙 지역인데요. 대서양, 페이낭뜨 지구 이쪽에는 주로 해양성 기후, 서쪽에는 해양성 기후이고 이 내륙 쪽으로 쭉 갈수록 이쪽에는 대륙성 기후입니다. 대륙성 기후. 그래서 이 대륙성 기후는 여름에는 더워요. 덥고 건조하고 이 겨울은 굉장히 춥습니다. 이게 대륙성 기후의 특징이죠. 대구 같은데 그런 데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해양성 기후, 이쪽 낭뜨 지역에는 굉장히 그 해양성 기후입니다. 해양성 기후라 이쪽은 또 이 굉장히 이 대서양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이 중간인 뚜렌 지역, 이쪽 지역은 해양성 기후와 대륙성 기후의 그 중간 지구로 이 굉장히 이 의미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토양을 보면은 낭뜨나 페이낭뜨 지구에는 편암질, 이 편암질 화강암 계통의 편암질은 화강암 계통의 이 토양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뒤에 이 뚜렌 지구나 쌍트르 지구로 가면은 이건 석회질입니다. 점토 석회질 지역입니다. 그 규조토나 그 다음에 이토의 느낌이고, 그 다음에 샤블리 지역이 굉장히 석회암 지역이 유명하거든요. 쌍트르 루아르 지구는 샤블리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석회암 지역이 많습니다. 그럼 앙주 소메르 지역과 뚜렌 지역도 역시 석회질 지역과 이쪽 편암 지역이 그 중간 지역이죠. 중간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앙주나 뚜렌 지역에서는 그 유명한 그 돌이 있습니다. 그게 뚜포라고 그래요. 뚜포라고 그러는데 이게 백악질 석회암입니다. 석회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걸 가지고 이 조각하기가 좋다 그래요. 굉장히 조각이. 그래서 뭐 성을 만들거나 뭐 이 다리를 건설하거나 건물을 할 때 이걸 돌을 많이 쓴다 그러면 돌을 빼놓고 나면은 빈 공간이 있잖아요. 이런 빈 공간이. 예, 그 빈 공간에다가 와인이나 치즈를 저장했다 그래요. 그게 바로 이 앙주 소메르 지역에 있는 띠포라는 백악질 석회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전반적으로 이 1000km나 되기 때문에 다양한 편암부터 시작해서 석회암까지 뚜포라는 또 특이한 지역까지 아주 이 분포가 돼 있어서 이 프랑스 내에서 이 역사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세하게 좀 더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